술읽남 혼술아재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내년부터 이제 시행되는 그 주세가 종량세로 전환되는 거에 대해서 제가 정말 짧고 쉽고 임팩트 있게 맥덕의 관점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아셔야 될 게 <clears throat> 모든 주류가 종량세로 전환되는 건 아니에요. 맥주랑 전통주만 종량세로 전환되기로 이번에 결정이 됐고요. 증류주, 뭐 위스키나 보드카나 아니면 우리가 마시는 소주들, 희석식 소주들은 현행대로 종가세로 갑니다. 그리고 과실주, 와인을 포함한 요 주종도 현행대로 종가세로 갑니다. 그래서 맥주랑 전통주만 이번에 종량세로 전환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의 이제 관심은 맥주인데, 제가 이걸 총정리하는 이유가 뭐냐면 <clears throat> 기사들 보면 기자들이 맨날 뭐 10,000원에 4캔 하던 편의점 맥주가 뭐 가격이 오를 것이니 내릴 것이니 뭐 어쩌고저쩌고 이런 얘기만 너무 많이 써놨어요. 그리고 조금 딥하게 써놓은 기사들은 너무 어려워, 막 내용들이. 네, 그래서 이걸 제가 한 번에 딱 간략하게 정리하려고 요 방송을 제가 준비해봤습니다. 일단 <clears throat> 저희 맥덕들한테 편의점 맥주 4캔에 10,000원이 오르건 내리건 상관없어요. 몇백 원 차이야. 아무 의미 없어. 저한테 의미 없습니다. 그럼 저희한테 중요한 게 뭐냐? 저희가 좋아하는 뭐 토플링 골리아스나 이블 트윈이나 뭐 투울이나 스톤, 요런 맥주 가격이 어떻게 변할 것이냐, 저는 요것만 잘 아시면 돼요. 요것만. 자, 그럼 제가 설명드릴게요. 잘 들어보세요. 미국에서 <clears throat> 한국 수입 업체한테 3,000원에 납품을 해주는 맥주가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리고 이제 그 3,000원에 납품해오는 맥주의 운송비가 캔당 1,000원이라고 그냥 가정을 해볼게요. 그래서 그냥 4,000원, 원가가 4,000원인 맥주로 가정을 합시다. 그러면 그 원가가 4,000원인 맥주를 현행법대로 그대로 이제 과세를 해볼게요. 그럼 이제 4,000원짜리 맥주가 한국에 도착을 해요. 그럼 어떻게 되냐? 일단 주세 70%가 붙습니다. 그럼 얼마예요? 2,800원의 주세가 발생하죠. 그럼 2,800원의 요 주세에 대해서 교육세 30%가 붙어요. 그럼 얼마예요? 교육세가 840원. 자, 그러면 4,000원 더하기 주세 2,800원 더하기 교육세 840원, 이걸 다 더하면 7,640원이 됩니다. 그럼 요 가격에 최종적으로 부가세 10%가 부과가 돼서 총 금액이 얼마가 되냐면 8,404원이 되는 거예요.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원가 4,000원짜리 맥주를 한국 갖고 들어오면 그냥 세금만 부과돼서 8,404원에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냥 수입사가. 그럼 어떻게 해요? 소매점에 넘기면서 수입사가 마진을 보겠죠. 그 다음에 소매점도 소비자한테 팔면서 소매점도 마진을 보겠죠. 그럼 우리는 얼마에 사겠어요? 한 만 얼마에 사겠죠. 그쵸? 원가가 4,000원이던 맥주를 현행 법대로면 우리가 만 얼마에 먹는 거예요. 네.
근데 내년부터 법이 바뀌어요. 어떻게 바뀌냐? 리터당 830.3원의 세금이 주세가 부과되는 걸로 바뀝니다. 그럼 여기서 그냥 3.3원은 없애고 그냥 리터당 830원이라고 계산을 하면 대박이에요. 잘 보세요. 대박인 게. 자, 그냥 우리가 마시는 좀 큰 캔이 473ml거든요. 그럼 걔를 그냥 두 개를 합쳐서 그냥 1리터라고 합시다. 한 캔당 500이라고 계산하고 두 캔당 830원에 <clears throat> 주세가 부과가 됩니다. 한 캔당 얼마예요? 415원의 주세가 부과가 되죠. 그럼 요 415원의 주세에 교육세 30%가 붙습니다. 그게 얼마야? 124.5원. 자, 그럼 다 더해봅시다. 4,000원 더하기 주세 415원 더하기 교육세 124.5원 하면 4,539.5원이에요. 그럼 여기에 부가세 10%가 합쳐지면 총 금액이 얼마냐면 4,993원이 됩니다. 아직 개정이 안 됐으니까 현행법대로 종가세로 세금이 붙으면 한국 땅에만 갖고 들어와도 8,403원이 되는 맥주가 이게 내년에 종량세로 전환이 되면 얼마가 돼요? 4,993원이 됩니다. 무려 얼마 차이 나요? 한 3,400원 정도가 차이가 나요. 세금만 3,400원이 차이가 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동안 우리가 좀 맥주 먹느라고 통장 잔고 탈탈 털렸었는데 이게 바뀌면 그래도 또 탈탈 털리겠죠. <laughs> 네, 그죠? 네. 3캔 먹던 건 이제 4캔 먹을 거니까 똑같은 돈으로 어차피 잔고는 탈탈 털리지만 예전에 3캔 먹던 돈으로 4캔을 먹으니까 저희의 간은 더 안 좋아지겠죠. <laughs> 네, 무슨 얘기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그렇습니다. 이게 포인트예요. 이게 포인트. 저희 맥덕들한테는 우리가 좋아하는 그 크래프트 맥주들이 가격이 최소한 몇천 원은 싸질 거라는 게 희소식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되게 기대하고 있어요. 여기서 하나 더 짚고 넘어가야 될 건 뭐냐? 생맥주, 우리가 흔히 말하는 케그는 리터당 830원의 주세에다가 추가로 20%를 더 감면해 줍니다. 2년 동안만 유예기간을 뒀어요. 그리고 주로 생맥주를 취급하는 국내 크래프트 <clears throat> 브루어리도 있잖아요. 거기가 이제 좀 거기에 사정을 봐주기 위해서 2년 동안만 생맥주에 대해서는 주세를 20% 감면을 해주는 거예요. 그럼 얼마냐? 664원이에요. 리터당. 그러면 20리터 케그가 하나가 수입이 되면 20 곱하기 664원 하면 얼마냐면 13,280원의 세금이 케그 하나당 붙는 거예요. 그래서 내년에는 정말 제 바램으로는 정말 맛있고 좋은 그런 케그들이 많이 들어오지 않을까, 요 호재를 타서 하는 게 저의 개인적인 기대이자 바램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주세 종량세 전환을 <clears throat> 계기로 소비자인 저희 맥덕들도 이제 좀 이득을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clears throat> 한국의 이제 그 크래프트 맥주 수입사들이 그 경제적인 고통 분담의 차원에서 마진을 많이 남기지 못하고 사실은 지금까지 장사를 하셨어요. 제가 알기로는. 왜냐하면 주세가 워낙 비싸다 보니까 여기다 마진까지 많이 붙이면 소비자들의 접근성이 너무 떨어지게 되겠죠. 그래서 마진을 많이 못 붙이고 파신 그런 경우들이 꽤 있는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세금이 조금 많이 감면이 되는 이번 기회에 한국 그런 <clears throat> 크래프트 맥주 수입사들도 조금 재정적으로 어느 정도 약간의 마진율을 높여서 좀 탄탄한 구조를 갖출 수 있는 시발점이 됐으면 좋겠고요. 그래야지 저희가 또 그 회사들을 통해서 맛있고 좋은 맥주들을 많이 마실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이건 좀 윈윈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 크래프트 맥주 수입사들도 이번 기회를 통해서 조금 더 그 이익을 봤으면 좋겠다는 게 제 개인적인 바람이고요. 그리고 저희도 또 그거를 지지하고 잘 이해하면서 또 그렇다고 가격이 아예 안 낮아지진 않겠죠. 가격이 낮아질 거예요. 낮아질 거니까 뭐 사실 1,000원이나 낮아지는 게 어딥니까? 그래서 가격이 낮아짐으로써 저희 맥덕들도 조금 더 마음 편하게 맛있는 맥주들을 마실 수 있는 그런 전환점이 됐으면 좋겠다는 게 이 술읽남의 개인적인 바람이자 기대입니다. 술읽남 <clears throat> 혼술아재, 오늘은 그 맥주 주세가 이제 종량세로 전환되는 것에 대해서 맥덕의 관점으로 정말 짧고